오늘은 회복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잠깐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회복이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원래 모습대로 되돌아오는 것이 회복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의미로는 예, 저 아팠던 사람이 건강을 다시 찾는 것도 회복이고, 실패했던 사람이 다시 일어나서 성공하는 것도 회복이고, 그리고 명예가 실추되었던 사람이 다시 명예를 예, 찾는 것도 회복이고, 그래서 회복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창조되어질 때 여러분들이 잘 아신 대로 어떻게 창조되어졌다고요? 아무렇게나 창조되어졌습니까? 팽개진 존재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다 지으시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인간은 대단한 존재인 것입니다. 동양 사람이든지 서양 사람이든지 잘 사는 사람이든지 못 사는 사람이든지 가리지 아니하고 한 사람 한 사람 말이죠, 대단한 존재들인 것이에요. 옆 사람하고 인사하세요. 당신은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인간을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어떻게 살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셨어요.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다 부족함이 없이 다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러시면서 인간은 이제 하나님과 함께 죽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영원토록 함께 살 수 있는 이와 같은 그 존귀한 존재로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그 행복해야 할 인간, 그리고 또 만물을 다스리면서 정복하면서 그리고 충만하게 이렇게 하면서 살아가야 할 존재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는데, 뭐 때문에요? 사탄의 유혹을 받아서 범죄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과 그 원수가 되게 되어지고 하나님과 등지게 되어지니까 땅은 저주를 받아서 가시와 엉겅퀴를 내게 되어지고, 인간은 짧은 고난의 생애를 살다가 땀 흘리는 고난의 생애를 살다가 반드시 죽게 되어지고, 그리고 죽고 난 다음에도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나라에서 지옥에서 영원 영원토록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와 같은 그 불행한 존재로 전락해버리고 만 것입니다. 인간이 이런 줄로 여러분 인정하십니까?
인정하십니까? 그런데 오늘 일 절 말씀에 말씀하신 대로, 예, 인자라고 하는 것은 사랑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우리를 불쌍히 긍휼히 여기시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그대로 두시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인간을 구원하시기로 수천 년 동안 계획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때가 되어짐에 마침내 하나님이 육신을 입으시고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의 죄와 허물을 다 담당하시고 십자가 위에서 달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죄값을 다 지불해 주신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이 이렇게 불행에 빠져 있는 인간을 사랑하시어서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어쩌는 자마다, 믿는 자마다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여하튼 불행한 자리에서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니까? 그래서 인간의 회복의 길은 말이죠, 인간이 아무리 아무리 노력을 한다고 해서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공로를 많이 쌓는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공부를 아무리 많이 한다고 해서 예, 인간이 회복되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타락한 우리 인간은 오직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만이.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신 대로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 가운데 보면은 독하게만 살아왔던 빌립보 감옥의 옥사장 바울의 이와 같은 바울에게 일어난 놀라운 신비한 일을 보고서 그 발 앞에 꿇어 엎드려서 어떻게 해야만 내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나는 이제 멸망당할 수밖에 없을 것 같는데 어떻게 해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말이죠, 인간의 그 본래 모습을 회복한다고 하는 것은 결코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오직 뭘로요?
믿음으로. 그래서 성경의 하박국서에서도 말씀하고 있고 히브리서에서도 말씀하고 있고 로마서에서도 말씀하고 있는 대로 오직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만이 우리가 회복되어질 수가 있는 것이다. 그럼 여러분들은 회복되셨습니까? 어떤 면에서 회복되셨어요? 원래 예수 믿기 전엔 우리는 누구의 종이었는데 사탄의 공중권세 잡은 사탄의 예, 종으로서 말이죠, 영원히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이와 같은 자리에 있었고 하나님과는 원수되는 관계에 있었는데 예수 믿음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얻게 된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모신 사람은 죽지만은 그러나 육신이 죽지만은 다시 살아나는 부활에 참여하는 이와 같은 은혜와 축복이 주어진 줄로 믿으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회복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 하시어서, 예. 아, 여러 가지로 탄식하고 그리고 불평하고 원망하던 입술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전파하는 이와 같은 입술로 바꾸어지게 되어지고 우리의 마음속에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게 될 줄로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축원을 드립니다. 구원의 즐거움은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저희의 포도주와 곡식이 풍성할 때보다 더합니다. 예. 세상에서 제일 즐겁고 예, 감사한 일은 말이죠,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일인데 이런 은혜가 우리 성도들에게 회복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축원을 드립니다. 이런 은혜를 회복하십시다. 그래서 늘 찬송하면서 감사하면서 말이죠, 예, 주의 은혜를 전파하고 그리고 주위 사람들에게 죄를 사하신 하나님을 예, 전파하는 이런 아름다운 삶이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